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K 팔 맛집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디자인, 승차감, 연비, 세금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차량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 차량 특히 옵션이 정말 미쳤습니다. 기아 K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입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등록 이천이십이 년식 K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주행거리 오만 삼천 킬로미터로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남아있습니다. 신차 출고가는 무려 사천칠백팔십이만 원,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 컴포트, 드라이브와이즈, 전자제어 서스펜션, 에이치유디 스마트 커넥트, 프리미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총 오백팔십만 원 추가되었습니다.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 등급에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만 제외한 모든 선택 옵션을 추가했는데요. 그냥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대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순차 점등 turn signal과 dynamic welcome ligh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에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그릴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는 모습이고요. 번호판 아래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구십만 원 상당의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었기 때문에 차원이 다른 승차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마찬가지로 깨짐이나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는 모습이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시그니처 등급에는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까지 문콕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rear 램프 적용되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순차점등 turn signal, dynamic welcome light 기능 적용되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이쪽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표시하는 엠블렘 적용되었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도 흠집 보이지 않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됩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뒷도어, 앞도어 모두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는 주차 흠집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정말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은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도어에 교환 이력 있습니다. 혹시 뒷문 하나 교체된 차량 때문에 고민하신다면 지금이 연식, 옵션, 주행거리 이만한 조건에서 다시 나오기 어렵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도 중고차 거래를 많이 하신 분들이 이런 차량들 잘 골라서 현명한 거래하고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의 브라운 시트, 프리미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다 적용되어 있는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다기능 센터 armrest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는 이 구 컵 홀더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앞으로는 뒤에서도 에어컨 조절이 가능한 이 열 에어 벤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엔 유에스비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는 모습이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에 이렇게 가죽으로 퀼팅 처리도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도어 커튼까지 확인되네요. 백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천장에 내장재도 스웨이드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의 또 다른 특징이죠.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시그니처 등급의 고급감은 차원이 다른 것 같고요. 컨디션마저도 아주 깨끗했습니다. 일 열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좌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시트 역시 흠집 오염 없고요. 사용감도 보이지 않습니다. 칠십만 원 상당의 컴포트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relaxation comfort 시트, ergo 모션 시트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흠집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후면 전동 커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전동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팔십만 원 상당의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추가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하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오만 삼천삼백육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백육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을 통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장엔 엘이디 룸램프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스마트 커넥트 옵션 추가로 빌트인 캠 버튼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보여지고요. 하이패스는 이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베젤리스 룸미러도 흠집 깨짐 없이 이쁜 모습 잘 간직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까지 연출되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 버튼 누르시면 쓰리디로 보여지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빌트인 캠 적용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녹화된 영상을 편안하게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 모습이고요. 여기 있는 이 버튼 누르시면 미디어 조작 버튼으로 전환됩니다. 이쪽 부분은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내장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이 안쪽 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보실 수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보여지고요. Around view 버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이쁜 모습 잘 간직하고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구 컵 홀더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키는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의 추가 옵션 금액만 오백팔십, 옵션 장난 없는 K 팔 하이브리드 보셨습니다. 나가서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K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주행거리 오만 삼천 킬로미터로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든든하게 남아있습니다. 추가 옵션 금액만 오백팔십만 원, 신차 출고가 무려 사천칠백팔십이만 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와, 연비 좋지, 승차감 좋지, 주행 성능 좋지, 옵션 좋지, 가격까지 완벽하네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K 팔 맛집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